야, 작은 아들, 너도 좀 좋아해야 되겠다. <laughs>
여기는 좀 수심이 낮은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여기 지금 들어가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아, 그래요?
<laughs>
들어가 볼래?
아니?
너 수영 좀 하잖아.
너 못하지.
너 수영장 다녔었잖아.
아유, 옛날에 아닌 건데.
어,
최소 삼 미터 나옵니다, 여기서.
어, 그래요?
어휴, 무섭다. 너무 무리하지 말고 천천히, 천천히. 이장하는 거는 뭐 하나도 안 가는데. <laughs>
효아, 근데 니네 그때 래프팅한 거 그거 양양이었어.
아니요?
어.
아, 더 예쁘다, 진짜.
예쁘죠?
어. 양양도 이런 게 있어?
양양도 있죠?
양장은 좀 애매하긴 한데 이게 사실 전국에서 제대로 된 래프팅을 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곳이
네. 네.
인제 내린천, 영월 동강, 연천 한탄강인데, 그리고 뭐 지리산의 산청도 괜찮다고는 하는데 딱 그, 거기까지지 나머지들은 살짝 좀 힘든 감이, 예.
어, 여기하고, 어, 네. 어, 어,
뭐 홍천이나 양양도 있는 걸로 알고 있긴 한데 코스가 이렇게 제대로 된 코스가 아니고 약간, 예.
네. 어,
음, 신용만 하나 보다.
예, 약간 그런 느낌.
나도 나오게 좀 해봐, 이거. 영상. 잘 나와?
네.
응, 됐어, 됐어. 다 들어왔어.
자, 혹시 우리 오늘 래프팅 타신 코스, 코스 이름 알고 오신 분 계신가?
아니요.
<laughs> 전혀.
<laughs>
<laughs>
아, 우리 오늘 오신 코스는 어라연 코스인데, 어라연 코스. 예, 우리가 지금부터 들어가실 곳이 우리 어라연 코스. 예, 지금부터 들어가실, 예, 지금부터 우리 들어가실 곳이 어라연 코스.
요, 여기, 여기. 아.
자, 영월에서 가장 아름답고, 예, 동강에서도 가장 아름답다고 꼽히는, 예, 거기입니다. 아, 어라연 코스.
어,
절로, 절로 정착하는 거야? 절로?
네, 절로 들어가는 거예요.
예, 일로, 일로, 일로.
어, 저쪽으로. 어, 잘못하면 부딪힐 수도 있겠다.
오! 효연아, 네가 져야지 안 부딪혀.
자, 지금부터 조금 세게 졌습니다.
어.
자, 이건 앞으로 하나, 둘,
어. 야. <laughs>
오케이, 우리 여기가 어라연. 우리 여기 어라연 한복판이라고 보시면 되고. 네, 자, 우리 어라연은 물고기 어, 비단라, 연못 연 해가지고 물고기가 하도 많아서 위에 해가 뜨면은 물고기들 헤엄치는 게 비단결 같이 보였대.
음. 어.
네, 그래서 우리 어라연.
어.
어.
아빠가 모처럼 휴가 내려온다더니 노가다 시킨다고. <laughs>
노가다다, 노가다. <laughs>